You feel negative emotion. 당신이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마다, whenever, 느낄 때마다, you could say to yourself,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말해야 한다. I feel, I'm feeling some negative emotion. 나는 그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지금 느끼고 있다. I'm feeling, 느끼고 있다. Which means I'm in the process of attracting something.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은 means 의미한다. I'm in the process of attracting that something that I do not want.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것을 끌어들이고 있는 그 과정 속에 있다. 그것을 의미한다. Which means 의미한다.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거죠. What is it that I do want? 내가 원하는 것은 그럼 무엇인가? 이렇게 지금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을 때는 이렇게 말하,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빨리 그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것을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끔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은 요렇게 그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I'm feeling some negative emotion. 내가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다, 현재. 그걸 알아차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 어떤 나한테 안 좋은 것이 오고 있는 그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뭔가가 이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은 means 그랬잖아요. 여기서 의미한다. 내가 원하지 않는 어떤 것이 어떤 것을 뜨리고, 끌어들이고 있는 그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좋은 것이 현재 오고 있는 어떤 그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바꿔야 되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 좋은 것이 오게끔 하려면. 그러니까 이걸 바꾸려면은 긍정적인 과정, 이게 안 좋은 과정에 지금 있는 거니까 이거를 좋은 일이 오는 그런 것으로 바꾸려면 그럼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물어보면 내가 원하는 것이 있잖아요. 어떤 뭐 좋은 집이라든지 좋은 자동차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여자친구라든지 뭐 남자친구라든지 어떤 그 좋은 상태 있잖아요. 소망하는 거. 그것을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 그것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분 좋은 감정으로 빨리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갖고 있으면 이제 그 결국에는 안 좋은 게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긍정적인 감정을 갖고 있으면 나한테 또 좋은 것이 오고, 그러니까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는 빨리 이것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이 저자가 이야기하는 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